네, 안녕하세요. LOVmediteck 교육 담당자 구호준입니다. 오늘은 Hamilton G5 사용자분들께서 SERVO-i를 사용하실 때 어떤 식으로 다른지, 용어가 어떤 식으로 다른지 모드를 중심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화면을 보시면요. 왼쪽에 SERVO-i 모드가 나와 있고 오른쪽에 G5 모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SERVO-i를 보시면 이제 이렇게 세 가지 pressure control mode가 나와 있고요. G5에서는 이 PCMV, SCMV, APV, CMV 이 세 가지로 보시면 될 텐데요. SERVO-i는 굉장히 이제 단순 명료하게 볼륨이냐, pressure냐, PRVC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G5에서는 약간 이렇게 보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은 SERVO-i의 volume control이 이 SCMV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CMV라고 보시면 되고요. Tidal volume을 설정해 주는 게 이제 SCMV, Synchronized Controlled Mandatory Ventilation의 약자인데 일단은 특징은 이 volume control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pressure control이 있는데요. 이제 G5에서는 PCMV입니다. Pressure Controlled Mandatory Ventilation이죠. 그래서 Pressure Controlled Ventilation 사용이 가능하겠고요. 가장 이제 헷갈리는 부분, PRVC가 이 G5에서는 APV-CMV입니다. APV는 Adaptive Pressure Ventilation의 약자로 이제 SERVO-i의 이제 PRVC랑 거의 비슷한 기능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PRVC는 Pressure Regulated Volume Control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조금 다르다. 그런데 PRVC를 많이 사용하시는 부서가 많기 때문에 G5에서는 APV, CMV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컨트롤 모드가 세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SIMV가 또 마찬가지로 세 가지가 있을 텐데요. 보시면 SIMV도 volume control, pressure control, PRVC가 있고 추가로 이제 support가 들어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G5에서는요. 이제 volume control의 SIMV는 그냥 SIMV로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pressure control의 SIMV는 PSIMV입니다. Pressure Controlled SIMV고요. 그리고 APV의 SIMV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로 아래쪽에 APV SIMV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컨트롤 모드와 SIMV 모드를 확인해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bivent가 있는데 이거 옵션이기 때문에 없는 것도 많죠. 어쨌든 bivent가 있고 G5에서는 DuoPAP과 APRV라고 나와 있습니다. Bivent, DuoPAP 두 가지 레벨의 PEEP을 설정하기 때문에 여기선 bi고요. 여기선 duo고요. 그리고 이제 APRV는 이제 사실상 이쪽에 APRV가 합쳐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ivent 모드에서 이제 수치를 변경함으로써 APRV를 구동하실 수가 있고요. G5에서는 이제 옵션이 조금 다른데 이렇게 따로따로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모드에서 이제 weaning을 하면 이렇게 support 모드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SERVO-i에서는 pressure support랑 CPAP이 하나로 되어 있고 그리고 volume control, volume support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G5에서는 이렇게 이 SPONT가 spontaneous인데 자발호흡이 있을 때 pressure support를 주는 모드가 spontaneous고요. 마찬가지로 CPAP까지 여기 이제 있다고 보시면 되고 volume support는 이제 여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G5의 특징적인 게 이제 ASV 모드가 아래 있는데요. ASV 모드는 이제 다른 장비에서는 없고 G5에서만 있는 모드입니다. Adaptive Support Ventilation이라고 해서 closed loop 시스템으로 minute volume을 지정해주면 그 minute volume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pressure control이나 pressure support 그리고 SIMV 모드를 변환하면서 자동적으로 minute volume을 맞춰주는 모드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SERVO-i에서는 뭐 그런 모드를 SIMV, PRVC나 volume control 등 이런 부분으로 이제 구동을 구현을 해주실 수가 있고, 저희의 이제 특징적인 부분은 이제 auto 모드가 있습니다. Auto 모드는 pressure control 모드로 작동하다가 자발호흡이 있으면 바로 pressure support 모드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모드인데요. Pressure나 pressure support로 하실 수도 있고 volume control에서 volume support로 왔다 갔다도 가능하고 PRVC에서 volume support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발호흡이 없을 때는 바로 컨트롤 모드로 작동을 하다가 자발호흡이 있게 되면 support 모드로 넘어가는, 이게 자동적으로 되기 때문에 환자가 이제 자발호흡이 없을 때 조금 더 빨리 신속하게 컨트롤 모드로 넘어가 줌으로써 이제 tidal volume을 이제 좀 더 잘 나오고, 그러니까 minute volume이나 tidal volume을 조금 더 개런티 해주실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자발호흡이 있을 때 컨트롤 모드로 가게 되면은 fighting이 생기고 이제 트라우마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바로 또 support 모드로 넘어가서 환자가 좀 더 편하게 숨을 쉴 수 있도록 해주는 모드가 auto 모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밑에 보시면 이제 NIV가 이렇게 따로 있는데요. NIV 같은 경우에는 이 다음 장을 보시면 SERVO-i 같은 경우에는 invasive 모드와 non-invasive 모드를 선택하셔가지고 선택하실 수 있고, 이렇게 NIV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이제 약간 주황색으로 바뀝니다. 주황색으로 바뀌는 이유는 NIV 모드와 이제 non-invasive 모드와 non-invasive 모드를 확실히 구별해서 사용해달라는 거고요. NIV 모드 선택한 다음에 모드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Pressure Control, NIV Pressure Control, NIV Pressure Support, 그리고 nasal CPAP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세부적인 모습을 좀 볼 텐데요. 세부적인 세팅 값을 보겠습니다. 자, 먼저 G5 사용하시는 분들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세팅 화면이 나와 있습니다. SERVO-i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약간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SERVO-i는 이제 왼쪽으로 가장 중요한 메뉴들이 붙어 있고 이제 G5 같은 경우는 오른쪽으로 가장 중요한 메뉴들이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화면은 volume control 화면이고요. G5에서는 SCMV입니다. Tidal volume을 설정해 주기 때문에 사실 volume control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 일단 이름은 SCMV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가장 중요한 네 가지 RR, tidal volume, PEEP, FiO2가 이렇게 나와 있고 마찬가지로 SERVO-i에서는 tidal volume, RR, PEEP, O2 concentration, 즉 FiO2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I가 나와 있고요. SERVO-i, I, SERVO-i에서 IE, 그리고 이제 T-pose 값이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여기선 pose라고 나와 있는데 SERVO-i는 T-pose, 그리고 trigger가 이제 나와 있네요. Trigger, 그리고 trigger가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flow 패턴이 이런 식으로 현재 decelerating으로 설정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 SERVO-i에서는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without flow adaptation이나 이제 decelerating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데 SERVO-i에서는 추가적으로 flow adaptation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요 square라 그러죠. Square flow 패턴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환자가 tidal volume이 500인데도 불구하고 환자가 추가적으로 요구가 있으면, 환자 요구가 있으면 추가적인 볼륨을 더 줄 수 있는 그런 flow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Hamilton엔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T insp rise라고 해서 inspiration rise time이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있을 텐데 램프라는 거고요. 이제 Hamilton에서는 ramp라는 기능인데 volume control에서는 ramp가 없는데 이제 SERVO-i에서는 요 inspiration rise time, 즉 기울기를, flow의 기울기를 설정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세부적인 조정이 가능합니다. 근데 volume control에서는 크게 많이 이제 변경하거나 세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pressure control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넘어가서 pressure control 한번 보겠습니다. Pressure control을 보시면 volume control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제 한 가지 다른 점이 tidal volume을 세팅하지 않고 이제 SERVO-i에서는 PC above PEEP이라는 pressure level을 설정하는 거고요. 그리고 Hamilton G5에서는 P control이라고 해서 pressure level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P control이 PC above PEEP이고요. 둘 다 pressure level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I는 동일하고요. 이제 trigger, 마찬가지로 trigger flow 방식의 trigger를 이제 flow나 이제 pressure 방식의 trigger를 변경할 수 있는 parameter가 있고요. 그리고 T insp rise가 여기 있고 inspiration rise time이죠. 그리고 Hamilton G5에서는 P ramp라는 게 있습니다. 램프의 뜻은 기울기라는 거고요. 이제 flow가 이제 100%까지 올라가는 그 기울기의 시간을 여기서는 퍼센테이지를, 여기서는 시간을 설정함에 따라서 얼마나 빨리 그 100% 목적 100%까지 올라가는지, 얼마나 빨리 올라가는지를 이제 결정하는 수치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이 좀 중요한 게 너무 이제 아주 빠르게 올라가다 보면은 환자와 이제 ventilator 간의 fighting, overshooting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 부분이 생긴다면은 이 수치를 좀 해밀턴에서는 좀 줄여주면 되고 여기서는 좀 늘려줌으로 인해서, 아, 죄송합니다. 해밀턴에서도 이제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빨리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이 수치를 높여줌으로 이 수치를 크게 해주고 SERVO-i에서도 이 수치를 크게 해줌으로써 이제 그 기울기를 좀 조절할 수 있는데요. 기울기를 좀 조절함으로써 환자가 좀 더 숨을 쉬게 편하게 쉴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하나 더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 trigger 방식인 차이가 있는데 해밀턴 같은 경우에는 trigger 방식이 SERVO-i 먼저 말씀드릴게요. SERVO-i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민감해집니다. 이거를 선택한 다음에 main dial을 오른쪽으로 돌릴수록 숫자가 커지면서 민감해지고요. 왼쪽으로 돌릴수록 둔감해지는데 이제 왼쪽으로 돌려서 0부터 pressure 방식으로 이제 변하게 됩니다. 근데 해밀턴은 그 반대입니다. 왼쪽으로 돌릴수록 민감해지고요. 오른쪽으로 돌릴수록 둔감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ERVO-i랑 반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알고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pressure control까지 봤고요. 그 다음엔 SIMV를 보겠습니다. 자, SIMV가 조금 복잡한 이유는 굉장히 간단한 모드인데도 불구하고 설정해야 하는 parameter가 많기 때문에 좀 복잡하다고 느끼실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은 요 가운데 거를 보지 마시고요. 가운데 거 보지 마시고 왼쪽 거, SERVO-i에서는 왼쪽 거, 이제 해밀턴에서는 오른쪽 거만 보겠습니다. 그러면 왼쪽만 보시면 tidal volume SIMV rate, RR이 SIMV rate로 바뀌었고요. PEEP FiO2가 나와 있습니다. 해밀턴에서는 RR, tidal volume, PEEP, oxygen, rate라고 나와 있는 게 이 rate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강제호흡 횟수를 설정해 주시는 거고 그 외에 자발호흡을 주시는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PS above PEEP 그리고 해밀턴에서는 P support로 이제 support를 해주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는 거의 똑같습니다. 여기 IE가 있고요. IE 그리고 대신에 이제 해밀턴 지금 TI로 표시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네요. TI로 설정할 경우에는 이 SERVO-i에서는 IE를 설정하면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 자동적으로 TI가 계산이 됩니다. TI 값을 비교해서 이 TI 값과 비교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T-pos가 있고 여기는 pause라고 되어 있고 이제 T-inspirize는 servo에서만 있고요. Volume control mode에서는 그리고 trigger 방식 이제 설정하실 수가 있고 이 support가 나갈 할 support가 있을 때 inspiration cycle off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해밀턴에서는 ETS 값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이건 이제 ETS가 아마 N expiratory tree time sensitivity인가요? ETS Expiratory Time Sensitivity인가 어째 Trigger Sensitivity네요. 예. Expiratory Trigger Sensitivity라고 해서 그러니까 호기 시에 trigger의 이제 민감도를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servo에서는 Cycle Off라고 해서 이제 표현하고 있는데 사실 퍼센테이지로 이제 설정을 하기 때문에 의미는 똑같습니다. 의미가 flow가 높아지잖아요. 높아졌을 때가 100%의 flow라고 봤을 때 몇 프로까지 떨어졌을 때 이제 호기로 전환을 할 건가. 그래서 30%까지 떨어졌을 때 호기로 전환하고 25%까지 전환했을 때 호기로 전환하는 그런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자세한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시면은 요 pressure support에 대한 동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요거까지 설명을 드렸고 보면은 이제 SERVO-i에서는 이제 breath cycle time이라는 게 있는데 해밀턴에서는 breath cycle time이 없네요. 그래서 이 breath cycle time이 어떤 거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15번의 강제호흡이 들어가는데 한 번의 강제호흡 구간을 설정해 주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제호흡 구간을 설정해 주는데 요거 동영상은 요거 관련된 설명은 SIMV에 관련된 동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겠고요. 이렇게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은 이제 flow 방식을 flow 패턴 설정하는 게 있고 여기서 해밀턴에서도 flow 패턴을 설정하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일단 가장 왼쪽 이 SERVO-i 같은 경우에 가장 왼쪽 네 가지 parameter, 그리고 해밀턴은 가장 오른쪽 다섯 개 parameter를 주로 설정해 주시면 나머지는 필요시에만 설정해 주시면 사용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고요.
자, control mode에서 SIMV네요. 큰 차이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tidal volume 대신에 PC above PEEP이라는 수치를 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해밀턴에서는 P control에서 P control 레벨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이제 큰 차이가 없네요. 큰 차이가 없고 이제 P ramp가 아까 전에 volume control에서는 램프가 없었는데 램프가 생긴 건 이제 SERVO-i에서는 T inspiration rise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외에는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넘어가겠고요. 그리고 이제 해밀턴 같은 경우에는 백업이 있습니다. 백업이 있어가지고 SIMV 있을 때, apnea가 있을 때 백업 모드가 있는데 SERVO-i에서는 백업이 없습니다. 백업이 없다는 차이점 알고 계시면 되시겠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pressure support랑 CPAP인데 해밀턴에서는 이 SPONT, spont라고 되어 있는 게 spontaneous라고 해서 자발호흡 있을 때 설정하는 거겠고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P support가 있고요. 여기서는 PS above PEEP으로 바뀌었네요. PC above PEEP에서 support mode로 넘어갔을 때 PS above PEEP으로 SERVO-i에서는 바뀌었는데 해밀턴에서는 P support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flow 방식 바꾸실 수 있고요. ETS 이쪽에서는 cycle off 바꾸실 수 있고요. T inspiration rise time은 이 P ramp로 각각 바꿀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Support mode이기 때문에 백업이 필요하겠죠. 백업은 이런 식으로 SERVO-i에서는 PC above PEEP, RR, I를 설정해 주는데 이제 여기 해밀턴에서도 RR이랑 P control I 동일하네요. 동일한 것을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volume support네요. 자, volume support에서는 이제 tidal volume과 백업을 이제 tidal volume으로 설정해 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PRVC는 AFV, CMV, SIMV는 AFV, SIMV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설정 방식 이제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간단하게 설명을 마쳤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추후에 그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pre check라던가 다른 이제 옵션 사항에 대해서, 그리고 해밀턴의 이제 대표적인 ASV 모드라던가 아니면 SERVO-i의 이 auto mode의 비교 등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